항상 기뻐하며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고 이것이 아버지의 뜻이라고 가르쳐 주신 그 말씀을 따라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나왔나이다. 삶이 노래가 되게 하시고 삶이 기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05장입니다. 505장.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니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어라. 죄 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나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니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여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 은혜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람 알도록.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주님의 복음을 듣고 믿고 깨달아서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증인된 삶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나왔나이다. 복음을 듣길 원합니다. 깨닫길 원합니다. 말씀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깨닫길 원합니다. 말씀대로 순종하기 원합니다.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내 의지가 발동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님께서 인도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복음이 들어지게 하시고 깨달아지게 하시고 복음의 증인된 삶을 살아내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하고 기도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복음을 전할 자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떠오르게 하여 주옵소서. 누구에게 복음을 전할 것인가 알게 하여 주옵소서. 생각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은혜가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합심하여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입니다. 8장 9절에서 13절. 사도행전 8장 9절에서 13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8장 9절에서 13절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성에 시몬이라는 사람이 전부터 있어 마술을 행하여 사마리아 백성을 놀라게 하며 자칭 큰 자라 하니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이르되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더라. 오랫동안 그 마술에 놀랐으므로 그들이 따르더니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들과 다 세례를 받으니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이제 스데반 집사님께서 복음 전하다가 순교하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사울을 만나게 되죠. 사울의 이야기는 이제 나중에 진행이 되겠죠. 사울이 바울이 되는 역사가 일어나겠죠. 그런데 스데반 집사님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순교하고 난 다음에 복음의 역사가 사마리아까지 이렇게 드러나고 나타나게 됩니다. 누구를 통해서? 빌립 집사님을 좀 강조해 주세요. 빌립 집사님을 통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집사님 알기를 우습게 여기면 안 돼요, 여러분들. 성령의 능력이 임하면요, 집사님이 얼마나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표적을 행하고 기적을 행하고, 사마리아 얼마나 중요한 땅입니까? 왜냐하면 이 사마리아 땅이 여러분 이방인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또 전초기지가 되는 거예요. 이 사마리아 땅을 관통을 해야 저쪽으로 돌아나가면 터키 땅이 나오고 소아시아 땅이 나오고 유럽이 나오고요. 이게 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계획 속에 누가 있더란 거예요? 빌립 집사님이 계신 거예요. 참 그래요. 그런데 여러분, 이 성령의 역사 가운데 이렇게 들여다볼 때마다 진짜와 가짜가 항상 드러나게 되죠. 여러분, 진짜를 믿을 수 있고 진짜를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능력을 가져야 돼요. 가짜를 따라다니다 보면요, 결국은 가짜가 되는 거예요. 진짜 복음, 참된 복음을 따라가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성직자가 물었어요. 세상에서 가장 긴 여행이 무언 줄 아시냐고. 모릅니다. 그랬더니 그 성직자가 손을 들어서 머리와 가슴을 가리키면서 머리에서 가슴으로 가는 여행이라고 말을 한대요. 어떤 의미를 가지겠습니까? 여러분, 머리에서 가슴이 아주 짧게 느껴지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 말씀 속에는 어떤 뜻이 포함되어 있냐면요, 머리에 있는 지식이 가슴, 심장으로 내려와야 된다는 거죠. 머리에서 아무리 많은 것들을 알아봤자 이거 별로 소용이 없어요. 머리 좋은 사람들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대한민국에도 스카이를 나오고요, 머리 좋은 사람들 하버드를 나오고요, 머리 좋은 사람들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요, 세상을 복되게 합니까? 세상을 더 어지럽게 해요. 여러분들, 머리 좋은 사람 왜 그럴까요? 왜 저렇게 머리가 좋고 공부도 잘하고 똑똑하고 똘똘 외우고 그냥 그러신 분들인데 왜 이렇게 세상을 어지럽게 만들까요? 가슴에.
가슴에 그 아름다운 지식들이 마음에 심령에 내려오지 않은 거예요. 심령이 따뜻해야 되는데, 심령이 은혜로워야 되는데 머리만 똑똑해가지고요 세상에 등불 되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가슴이 따뜻해요. 마음이 따뜻해요. 오직 우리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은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을 머리로만 깨닫는 자가 아니라 머리에서 어디로? 가슴으로, 마음으로 내려와서 항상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복음을 전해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려낼까? 어떻게 하면은 구원을, 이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께 영광이 될까? 어떻게 하면은 명성교회가 복되게 될까? 은혜롭게 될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께 영광 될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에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 되고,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어떻게 한다고요? 복음은 전진하는 겁니다. 복음은 전해지는 겁니다. 복음에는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복음을 통하여 표적이 일어나고 기적이 일어나고 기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가슴이 따뜻한 사람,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진 사람, 은혜에 붙들린 사람들을 통해서 역사가 일어날 때에 진정한 구원의 역사, 복음이 나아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아이고, 목사님 이 새벽에 왜 저렇게 서론을 길게 하시는지, 왜 그럴까요? 오늘 사마리아 성에 보면은 빌립 집사님이 복음을 전했는데 마술사가 등장을 합니다. 마술사 누구예요? 이름도 이 베드로하고 비슷해 시몬이잖아요. 시몬. 아주 유사품이에요, 여러분들. 시몬. 시몬이라는 이름을 가진 이 마술사입니다. 이런 마술사라는 게 그 당시에는요, 철학을 가르쳐주면은 마술도 가르쳐줘요. 그만큼 이 마술이라는 이 경지가 굉장히 그 당시에 만연해 있던 그러한 시대입니다. 근데 여러분 마술이라는 이 의미를 이 헬라어로 하면요, 마고스예요. 마고스. 참 이것도 유사품이에요. 뭐하고 유사품이에요? 마고스 하니까 딱 떠오르잖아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는데 그 말씀은 로고스잖아요. 진리의 말씀이잖아요. 구원의 말씀이잖아요. 생명의 말씀이잖아요. 그런데 이것을 속이는 거, 그걸 뭐라고 하느냐? 마고스라는 거예요. 이게 마고스. 마고스를 따라갈 것인가? 로고스를 따라갈 것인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로고스를 따라갈 것인가? 사람을 속이고 현혹시키고 사람을 깜짝깜짝 놀라게 만드는 마고스를 따라갈 것인가? 마술을 따라갈 것인가? 진리의 말씀을 따라갈 것인가? 어디를 따라가야 됩니까?
진짜입니까? 깜짝 놀랄 텐데 마고스 한번 해보면은, 예? 마술을 확 보여주면 깜짝 놀랄 텐데요. 와 하고 야 그거 따라가야지 할 텐데요. 제가요 저 서울에 있을 때요, 자랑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이 마술을 하시는 분을 알게 됐어요. 이름을 드러나면 알 수 있는 대한민국의 첫 번째, 두 번째 가라면 서로 그런 마술사를 어떻게 알게 됐어요. 그래서 공연에 초청을 받았는데 그 목사님 아들이 저 외국에서 공부를 해와가지고 이 디자인, 특별히 이거 건축이라는 이런 데 이제 조예가 깊어서 마술사를 돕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마술사가 앞에 등장해서 마술을 하면요, 마술사만 하는 게 아니에요. 뒤에 있는 모든 배경, 모든 장치, 이걸 누군가는 만들어줘야 돼요. 그 만드는 역할을 그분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이제 목사님 아들이 하는 거예요. 그걸 공부해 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마술이 되어지기까지요, 뒤에요, 어마어마한 장치들을 다 만든다는 거예요. 다 만들고 난 다음에 싹 눈속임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술이 촥 이루어지게 만든다는 거예요. 깜짝 놀랄 일이죠. 야, 눈으로 보고도 앞에 보고도 어떻게 속아요, 여러분들. 이게 진짜인 줄 알아요. 눈을 우와, 우리 눈이 정확한 것 같죠? 내 눈이 정확한 것 같죠? 내 생각이 정확한 것 같죠? 눈앞에서 싹 속습니다, 여러분. 순식간에 마술이 일어나는 것을 발견하거든요, 여러분들. 그것이 마고스입니다, 마고스. 그런데 이 시몬이 은혜를 받았어요. 빌립 집사가 복음을 전했더니 이 시몬이 이제 은혜를 받아서 복음을 이렇게 듣게 되고 또 청종하고 이렇게 나아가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 시몬이라는 사람이 진짜 전심으로 세례를 받고 새로운 사람이 되었을까? 여전히 그의 안에 마고스가 남아있는 사람이 되었을까? 참 이게 마음이 아픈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님을 믿는 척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내 나이가 80, 90, 100살이 되도록 내가 예수님 믿는다, 내가 예수님 따라간다, 내가 예수님 믿습니다라고 하면서 마술사처럼 현혹시키고 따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시몬처럼 속이고 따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왜 이렇게 시몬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구구절절이 제가 하고 있을까요? 순교자 저스틴의 증언에 의하면 이 시몬은 애굽으로 가서 철학과 마술을 배워왔다고 해요. 가장 큰 자라고 오늘 말씀에 기록을 해놨어요. 초대교회의 터툴리안이라는 신학자는 시몬이 스스로 자기를 가장 높은 곳에 있는 아버지라고 칭했다는 거예요. 벌써 냄새가 나죠. 자기 자신을 뭐라고 했다고요? 가장 큰 아버지라고 했다는 거예요. 무슨 냄새가 나요? 짜장면 냄새? 무슨 냄새? 그렇죠. 이단 냄새가 벌써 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가장 큰 자, 가장 큰 아버지. 예, 벌써 이 마고스, 이 마술을 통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확 휘어잡거든요. 이단 냄새가 풀풀 나는 사람이. 시몬에 대해서 초대교회가 이처럼 자세히 알고 있는 것은 그가 거짓으로 회심한 후에 동양의 종교사상과 서양의 철학을 교묘하게 합쳐가지고 뭘 만들어내요, 이 시몬이. 그게 뭐냐면은 영지주의입니다. 영지주의. 영지주의를 만든 사람이 바로 이 시몬입니다. 여러분, 마술사입니다. 마술사 시몬이 회심한 척하면서 빌립 따라다니면서 기독교의 교리까지 이렇게 살짝 접근해가지고 살짝 짬뽕해서 버무려가지고 무엇을 만들었더라? 영지주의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영지주의가 어떤 것인 줄 대충 알잖아요. 영지주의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무엇을 부인합니까? 예? 들어본 적이 없어요? 예, 인성을 부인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독생성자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실 때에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가장 낮은 곳에, 가장 천한 곳에 인간의 아픔을, 고통을 함께 나누기 위하여 구원자로 오시기 위하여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아기의 몸을 입으시고 같은 고통을 느끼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이 예수님의 인성을 거절하는 거예요. 가짜다. 그거 아파하신 거 아니다. 십자가에서 고통당하신 거 아니다. 이게 이제 영지주의자들이거든요, 여러분들. 그런 시몬이 그런 영지주의를 만들어가 교묘하게 이 동양 철학과 짬뽕을 만들어서 그런 이단을 만들어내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꼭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에 우리의 아픔을 같이 나누시기 위하여 인간의 몸으로 오시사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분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심을 확신하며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마고스를 따라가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마술을 따라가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무엇을 따라가야 됩니까? 로고스를 따라가는 거예요.
진리의 말씀을 따라가는 거예요. 내 삶의 자리에 때로는 기적이 필요할 때가 있죠. 저도 얼마나 기적이 필요하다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하나님, 기적을 좀 주세요. 하나님, 기적을 좀 보여주세요. 그런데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을 때가 참 많이 있어요. 왜 그럴까요? 박 목사, 기적이 중요한 것이 아니야. 마고스가 중요한 것이 아니야. 더 중요한 것이 있다. 로고스가 중요한 거다. 하나님 말씀이 중요한 거다. 말씀이 이 땅 가운데 오시사 육신으로 오시사 우리의 구원을 이루신 로고스가 되시고 구원과 진리와 길이 되신 예수님이 더 중요한 것이지 마고스가 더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자꾸 심장을 때리면서 말씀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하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은요, 자칫하면은 마고스를 따라가요. 우리 인생은요, 깜빡하면은 기적을 따라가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왜 우리가 새벽부터 이렇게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로고스를 따라가게 해달라고, 진리를 따라가게 해달라고, 말씀을 따라가게 해달라고, 말씀이신 주님을 따라가게 해달라고 소망하는 그 건강한 믿음을 가지기 위해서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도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에서 떨어져 버리면 사단의 속임수와 미혹에 빠지게 된다는 거예요. 목사라고 해서 안심할 수도 없고 장로님이라고 해서 안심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이단에 빠지는 사람들요. 우리 친구도 이단에 가 있는 애들도 있어요. 여러분들. 이게 사람을 가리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런 현상이 일어날까요? 하나님과 항상 말씀으로 교제하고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기도하면서 성령 충만한 상태를 유지하지 못하면 마고스를 따라간다. 우리는 로고스를 따라가야 된다. 끝까지 진리가 되시는 말씀 주 안에서 따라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6장 10절 이하의 말씀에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적으로 무장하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정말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미혹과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무엇을 입으라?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다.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바르게 서기 위함이라. 진리 가운데 서기 위함이라. 말씀 위에 서기 위함이라. 로고스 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마고스가 아니다. 로고스를 가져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할렐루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들을 위하여 중보하며 기도하고 사랑으로 기도하라. 또 주의 종들을 위하여 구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주사 입술을 열어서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해 주어라. 주의 종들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해 주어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에 가장 중요한 기도가 뭐라는 거예요? 박 목사가 마술을 행하고 박 목사가 기적을 행하고 박 목사가 마고스가 되도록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박 목사가 복음의 비밀만을 담대히 전하게 해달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만을 담대히 전할 수 있는 우리 목사님 되게 해달라고, 오직 예수님의 구원의 복음만을 담대히 지혜롭게 전할 수 있는 그런 복음의 능력을 우리 목사님에게 달라고, 목사님에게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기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셔야 돼요. 자칫하면은 잘못된 걸 가르치고 잘못된 걸 이야기하는 거 인간이기 때문에. 죄와 무지로 된 물든 이 세상을 구원하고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오직 무엇밖에 없다? 복음밖에 없다. 말씀밖에 없다. 로고스밖에 없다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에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이 생명의 복음을 오늘도 만나는 사람마다 사랑하시는 친척들, 친구들, 자녀들에게 만날 때마다 우리를 사랑하신 복음, 우리를 구원하신 복음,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신 복음, 로고스가 되신 복음, 말씀이신 진리의 복음을 꼭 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음의 비밀을 깨닫고 기도하는 주의 종들에게 은혜와 능력을 다하여 주시사 마고스에게 홀려다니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며 오직 로고스만을 붙들고 살아가는 말씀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토요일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받을 믿음의 그릇을 준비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어떻게 하면 복음을 전해서 수많은 영혼들과 함께 예배할 수 있을 것인가 기도할 수 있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나갑니다.